색다른 디자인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던 그 쿨러 드디어 출시했습니다. 바로 잘만 ZET five 솔더링입니다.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. 심플하면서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날개에 달아놓으니 한층 더 엔진과 닮은 모습을 보여주네요. 특히 램 장착 시 일 번 슬롯은 사십 밀리미터 정도의 높이도 장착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다양한 시스템에 대응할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. 보통의 사각형 싱크와 다르게 원형 시트 싱크는 외부 원형 하우징과 딱 맞게 설계되어 있어 에어 터널 효과를 만들어내며 이에 따라 공기 흐름이 빠지는 곳이 없이 냉각핀이 골고루 노출되어 빠르게 냉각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쿨링팬은 전면의 정방향 팬, 후면의 리버스 팬이 앞뒤로 장착된 듀얼 구성으로 빠른 공기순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구성하였고, 와류와 역류를 방지하고 진동을 억제할 수 있도록 날개 끝단을 연결한 shroud ring을 적용하였습니다. 또한 잘만의 특허 기술인 shark fin blade 설계로 높은 알피엠에서도 소음을 줄였습니다. 게다가 pogo pin 및 마그네틱 결합 방식을 적용하여 손쉽게 팬을 탈착할 수 있어 먼지 제거 등 관리가 용이하도록 설계했습니다. 항공기의 엔진을 닮은 색다른 디자인과 콘셉트로 내 피씨에 특별함을 추가하고 싶으시다면 잘만 ZET five 쿨러를 추천할 수 있겠네요.